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크레이지 엘리베이터라는 걸 할 건데요. 이 콜드 라이스라는 우리 신입이에요. 야, 점프하지 마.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밥님과 함께할 찬밥이라고 합니다.
본명은 말해도 돼?
아니요, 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
오늘,
나 근데 오늘 유튜브에 본명 밝힘.
맞아, 맞아. 나 봤어.
원구. 하하. 제 이름은 원구입니다. 강원구. 네. 어쨌든 오늘은 크레이지 엘리베이터라고 미친 엘리베이터죠. 그리고요, 여기 들어가봐. 여기 화장실.
네. 아, 화장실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얘가 이거 재밌다고 엄청 해요. 꿀잼이래요.
어디 보자. 이거 버튼이 왜 안 나와? 응?
나와야 돼.
어, 예, 아, 뭐야.
이 친구 스킨 제가 정했어요. <laughs>
아,
하고 싶었대요. <laughs> 자, 들어갑시다 빨리. 우리 방송 나 용량 없어서 이거 10분밖에 방송 못해.
네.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랄랄라. 콜드라이스 찬밥님. <laughs> 아, 되게 잘 짓지 않았어. 어? 어?
저거.
야, 저 사람 팬다.
저 뭐야, 저거 좀 잔인한데?
<laughs>
<laughs>
우!
이게 죽창실이야, 이거?
아저씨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서.
아, 이거 너무 잔인하다.
뭐야 이분.
아, 얼굴 봐봐.
야야야, 이분 얼굴 why me why 미래.
얼굴,
<laughs> 왜 나? 야, 이 사람 얼굴 왜 <laughs> 야, 이 사람 얼굴을 구경하려고 줄 선다 다. <laughs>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보자. <laughs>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얼굴이
에휴, 에휴. 하, 에, 나 얘 놀려야지.
외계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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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저기 버튼에 여기 있잖아. 여기 내가 보고 있는 거.
아, 아.
응, 이거 3, 2, 1 하면은 저거 한층 올라가는 거야.
되네. 이거 됐네. 따라라라라라라.
저 볼링이.
현재 방송한 지 2분 지났습니다.
대박.
What?
진짜 잘한다.
저 또 굴러오는 거, 저거 뭐, 저것도 좀 수상한데 좀 누구 끌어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마도 아닐 거야. 저기서 공이 들어오거나.
아니, 공이, 아, 아니네.
응, 아니네?
야, 이거 간단한 거네.
나도 많이 죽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니네.
저희가 저번에, 오늘은 그 남자예요, 얘. 그 JYY 걔랑은 오늘 안 해요. 걔 싫어서. 뻥이고요.
아,
걔 싫어서가 아니라, 걔 싫어서가 아니라, 어쨌든. 걔는 항상 연락이 없어요. 스케줄이 바쁜 친구예요.
아, 이거 서버에 사람 너무 많아, 이거.
아, 그렇군.
아, 나 진짜 짜증나구만. 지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일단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봐. 이거 왠지 뭔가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봐.
야, 미친. 이거 뭐야. 아, 잔인해 보이는 것 같아.
야, 그 트럼프 죽는다.
트럼프가 죽어?
야, 트럼프 죽는 거잖아. 지구 멸망하면.
뭐야, 뭐야.
트럼프 다이. 트럼프가 죽는 거잖아, 그러면.
뭐야, 저거.
야, 김정은도 죽는 거야, 그러면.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와. 와, 그러면 완전 좋네. 말세야, 말세.
그러니까 우리만 살고. 야, 잠시만. 우리도 멸망한 거잖아, 지금. 그러면.
뭐야, 여기 우리, 잠만요. 여기 엘리베이터 선 끊겼으면 우리 인생 종치는.
맞아. 네. 현재까지 크레이지한 건 안 나왔. 아니야, 아까 망치 그 처음에 플레이했을 때 되게 재밌었는데.
그거는 정말 크레이지 각이었어.
그러니까 그건 크레이지 각이요. 그건 크레이지 각이요. 너 왜 아무 말 안 하냐? 끊었어?
아니? 나 지금 춤추고 있어.
안 끊었구나.
타자 해가지고 춤추고 있잖아.
이 친구는 모바일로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뭐야? 나 지금 강남스타일처럼 춤추고 있는데 이거.
에, 아. 냐냐. 아, 그렇네.
뭐야? 앞에 방금 뭐가
야, 너 이거 좋아하는 거 같아. 너 그 춤 멈춰. 춤 멈춰.
알았어.
춤 멈추란 말이야. 야, 너 왠지 그 하트를.
알았어, 뭐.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하트를. 아, 하트를. 아.
아, 절대 아니야.
아, 아니구나. 이거 1인칭이 불가능하네요, 이거?
내가 왜. 아, 1인칭? 이거 화면 가까이 되면은 난 되던데.
아, 근데 이거 컴퓨터는 이게 마우스, 원래 1인칭이 되면 마우스가 안 움직이거든?
아, 그래?
근데, 내 건 움직여.
나 1인칭 지금 됐어.
아, 그래.
나 편해, 이게.
잘했어. 야, 일로 와봐. 너 로블록스 초보잖아. 이 친구 로블록스 처음 해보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사람 있잖아. 이 사람. 이 사람.
Sign up. 나도 처음에 이랬어.
그렇지. 이 게스트야, 게스트.
아, 어쩌, 뭐야.
뭐야, 이거도. 이게
뭐야, 구름이 위로 올라가는데, 뭐야, 우리가 내려가고 있네.
자유 얘들아. 오, 야, 우리 내려간다.
뭐야.
아씨.
이게 크레이지 엘리베이터니?
그러니까 약간 이 제작자분이 이게 크레이지하다는 거 아닐까? <laughs>
뭐 이상한 걸 보고 해서 이걸 만든 건가?
모르겠다.
나 그럼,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조금 이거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서 좀 편집했어요.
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그 파이프, 응?
인성 없는 사람이 하는 짓이다. 야, 이거 인성 없는 하는 사람이 하는 짓이다.
어!
와, 이씨, 홍수야, 이거 홍수. 와,
야, 여기 올라와 있어야 돼.
야, 이거, 야, 이거 사람 찬다, 이거, 아,
어, 야, 나 살았어. 야, 나 살았어.
진짜? 나도 살고 있어.
어, 야, 나 계속 지금 헤엄치고 있어. 어, 뭐야?
아, 나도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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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나도 내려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예.
어.
아니, 엘리베이터 안에서 뭐 온갖 일이 다 벌어져.
이거,
엘리베이터 그냥 위로 올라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런 일만 하는 인간인데, 아, 인간인가? 인간, 아, 기계인데.
야, 방금 거는 정말 크레이지였어.
그러니까, 사람 죽이는 일인데, 이게. 야, 그 양심 없는 사람만 하는 짓이야. 여러분, 제 스킨 어떤가요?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친구 스킨도 제가 만들었어요. 솔직히 인정해라. 이거 내가 만들었어.
아, 인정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쌍둥이 같지?
그러니까 선글라스도 똑같아.
선글라스가 똑같으니까 옷도 비슷하고.
아, 옷? 맞아. 이거 브레이크 표시.
어, 뭐야, 저거 체스잖아, 이거.
야, 이거.
쟤 체스잖아.
사람이 굳었어요.
아,
사람이 굳었어요. 야, 너 가, 빨리. 사랑하러.
어딜.
쟤랑 결혼해. 빨리.
싫어. <laughs> 내가 왜 쟤랑 결혼해야 돼?
<laughs> 아, 야, 근데 이거 좀 재밌는 거 없나? 좀.
잠만, 내가 아까 전부터 왜 내가 야, 내가 지금 내 옆에 있는 애 봐.
아.
아까 전부터 내가 왜 얘 옆에 있는 거지? 자꾸만.
그래? 죽어.
어, 내가 아까 전에도 니한테.
근데 얘 스킨 되게 이쁘게 만들었다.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 돈 내야 될걸, 아마도? 어렵게 만들걸.
아, 그런가? 엘사 닮았다, 머리는.
그래?
색깔 말고.
이 뒷모습은 되게 이쁘네.
머리.
뒷모습 귀여워.
응.
나는 그거야. 나 근육 있어. 이거 반팔 근육.
근육 있어?
나 근육 있어. 어?
어, 이거 서바이벌이야. 이거 물 피해야 돼. 이거 홍수야.
이거 버튼 누르고 가야 돼. 잠시만, 이거 제가 잘하는 파쿠르입니다, 여러분. 나왔어요. 가자.
야, 이거 올라가야 돼, 여기.
핫, 헷, 헷, 헷.
어, 뭐야. 왜 안.
여허. 빨리 가, 자식아. 야, 자식아, 빨리 가라고. 씨. 야, 여기도 있잖아. 씨. 바보 같은 놈들.
아! 아, 나 죽었다. 아, 나 이거 점프, 이거 태블릿으로는 점프하기가 엄청 힘들어, 이거.
아! 아! 여러분, 저희 파쿠르 실력이 망해버렸어요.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이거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응. 나 이것도 재밌었는데.
야, 근데 있잖아. 이거 다른 제작자분 거 베낀 거야. 야, Flood Escape 이거 홍수 서바이벌 내가 고탈 맵인데.
응.
이거 다른 사람이 만든 건데? 아, 같은 사람이 만들었나? 어쨌든.
근데 이거 정말 재밌다, 이거는.
어? 뭐냐 이거? 아, 아까 그 철창.
노래 신난다. 야, 이거 노래 신난다. 야, 이거 노래 신난다.
아, 노래 들려, 노래 들려.
노래 신나는데 이거? 내 노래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야, 니 엄청 잘 들려. 노래가 살짝 안 들리는 것뿐이지.
아, 볼륨 1이구나 나.
니 거 완전 잘 들려, 노래.
랄랄랄랄랄라. 야, 이거 디테일 되게 잘 표현했네.
대.
네. 여러분, 컴퓨터로 하면 안 좋은 컴퓨터도, 응?
어, 뭐야 이거? 어, 응? 야, 이거는 왠지 여기에 숨고 싶어.
뭐라고? 야야야, 이거 뭔가 나 호러 엘리베이터 때문에 그날 잠 못 잤어. 나 밤샜어 그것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아, 진짜 무서워. 어떡하죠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야, 좀 있으면은 저거 아주 재밌게 나올 거야. 저거 바나나급으로 바나나가 춤추고 있어, 앞에서.
잠시만.
왜? 11층 올라왔어.
61층까지 했네. 야, 우리 조금 재밌는 거 나올 때까지만 하자.
그래?
저희 방송 되게 오래 했어요 지금까지. 근데 뭐 나온 게 별로 없네. How can I dance 하네. 내가 가르쳐줘야겠다. 이거 하고요, 바보야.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댄스 하시면 돼. 오, 아이씨, 이거 진심 미친 거다 이거는.
어, 이거 뭐야?
와, 이거 너. 야, 조심해라. 일단 안 떨어지게. 이거 안 떨어지게. 야, 니 떨어져라. 내 밀 거야. 야, 근데 이거 사람이 투명해. 이게 가능해? 사람이 투명한 게?
잠만.
사람이 투명하다는 게.
어, 안 떨어지는데?
그래, 기대지네.
뭐야, 이거 3D 체험이야?
아, 야,
뭐야, 이거 4D야?
이거 되게 만드는데 힘들었겠다. 땅땅땅. 넌 내가 로블록스 훈련을 시키기 위해 자연재해 게임을 한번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같이.
아, 자연재해라.
넌 나랑 자연재해 할 거야. 이거, 너는 로블록스 실력 키워야 돼. 너는, 아, 근데 너 자연재해 그 렉 걸린다 그랬지? 태블릿 PC로 한다 나와서.
아, 근데 한번 해볼게. 자연재해.
근데 렉이 많이 걸릴 거야. 그 서버에 사람이 많아갖고.
괜찮아.
Just do e dance. 응. 아, 여기서 사람들이 춤추고 싶어 하나봐. 다 이거 춤추고 싶어 해.
나도 지금 춤추고 있는 중. 잠깐만, 내가 왜 자꾸만 여자애들 앞에서 춤을 추는지 이해가 안 가.
야, 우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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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숨어야 돼. 경찰이 여기에서 총 쏴.
뭐예요?
여기 옆에 숨어야 돼.
뻥치지 마.
여기 경찰이 총 쏴.
에휴, 에휴, 에휴. 아, 나 안 죽었는데? 나 정상인데? 아,
어? 나 살았어. 나 벽에 숨어 있었어.
아저씨. 야, 아저씨. 야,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아저씨.
아, 여기.
아, 비정상인데. 뚱찌빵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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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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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V8 V VIP VIP B B B B B B B B. 죄송합니다.
그게 뭔 노래야?
그러니까 이거 브금이 약간 이상해.
아,
네 모습도 좀 나오게 해줄게. 내가 응. 많이 나오게 해줄게. What the?
이것은? 어, 뭐야, 이거 기사잖아.
야, 너 나랑 떠. 너 나랑 떠.
뭐야, 이거, 야, 이거 가까이 가면 죽을 것 같은 기분이?
나랑 뜨라고. 야, 나랑 뜨라고, 바보야. 앙?
오, 뭐야. 없어졌어.
포네이 2009? 이 사람이네? 이 사람 대 그 사람이네?
헐, 대박!
야, 떠, 떠라, 떠라, 떠라.
<laughs> 야, 와, 떠라. 재밌겠다, 이거.
야, 이거 꿀잼.
와. <laughs> 여자가 발렸어. 야, 여자가 발렸어.
야, 여자 죽이는 저 사람이 크레이지네. 저 제작자분인가? 야, 누구야 그 여자 죽인 사람. 변태, 씨.
<laughs>
여자의 어느 부위를 찔렀냐?
그걸밖에는 네가 더 변태야,
헐. 19금?
<laughs> 야, 씨.
아니야, 아니야.
어, 잠만.
왜 잠만.
나 얘랑 같은 목걸이 달았어.
어떤 거? 진짜네, 줄리.
응.
줄리. 이거 목걸이 내가 너를 위해서 걸어준 거야.
아,
나나나. 이 사람이 나간 거네, 아까. 이 한국 머리가. 응.
오.
야, 너 그거 재밌어. 기가 썩는다! 그거 해줘봐.
아, 그거?
어.
아, 네가 썩는다.
<laughs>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거?
그거? 아, 그거? 그냥 컴퓨터에서 어떤 사람이 그거 어떤 사람이 그거 네가 보는 그 낙지 말이야.
아.
응, 그거 거기에서 그게 사랑해요 나오잖아.
아, 사랑해요.
어, 어, The End다.
예. 가자, 가자.
거기, 응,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아. 아씨! 진짜 짜증나네, 이거?
왜?
진짜! 야, 나 여기서 엔딩하고 싶었거든.
아, 그래?
아, 와, 진짜 짜증나네, 이거. 야, 야, 여기 일로 와. 나란히 서. 야, 우리 여기서 마치자. 갑작스럽게. 야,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오늘 너 브금은 못 들었어. 나란히 쓰자.
어, 뭐야? 뭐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친구랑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10분밖에 못 놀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0분 더 놀아야 돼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